자, 반갑습니다. 김감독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 밤 열 시네요. 열 시. 자, 어, 여러분 음, 주말 잘 보내셔야 되는데 차트를 보면서 참 되게 심기가 불편했죠. 자, 크래프톤 주가 자, 흐름 볼 때마다 무슨 생각하십니까? 최근 이십칠만 원대까지 밀리면서 이십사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진짜 역대급이긴 한데, 자, 혹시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끝난 거 아니야? 또 물린 거 아니야? 하시면서 불안해하실 주주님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남들이 공포를 느낄 때가 바로 기회입니다. 이 답답함 오늘 제가 아주 시원하게 뚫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밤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 왜 불안한지, 그리고 그 불안한 어떻게 확실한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오늘, 오늘 십 분 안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엔 제가 특급 선물 준비한 게 있으니까요. 꼭 다 받아가시고요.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해볼게요. 자, 주식은요, 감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돈의 흐름, 즉 수급을 봐야 합니다. 자, 우리가 이십칠만 원대까지 하락 추세를 보이며 자, 횡보를 하는 듯 보였지만 사실 이건 전형, 전형적인 세력의 물량빼기입니다. 자, 수급표를 자세히 보게 되면요. 자, 십이월 오일이죠. 자, 음. 자, 십이월 오일 날, 어, 십이월 오일 날 주가가 일, 거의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외인들이 무려, 어, 거의 구천 주 가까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사실은 어마어마한 수치죠. 이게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수치인데, 반면 개인들은요, 오히려 매도를 했습니다. 거꾸로 음, 물량을 털어냈죠. 자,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자, 주가가 횡보했습니다. 자, 횡보했을 때 약세일 때 외인들은요, 꾸준히 순매수를 이어갔고요. 자, 오히려 요 기간, 요 기간만큼 오히려 지금 보세요. 오히려 이때 순매수를 기록했잖아요. 그쵸? 자, 개인들은 반대로요. 요때 이상하게 어, 주가가 어, 삼 점 삼칠 하락하자 오히려 이상하네요. 어, 만 천 주 이상을 매수했습니다. 이후 지루한 횡보와 하락의 물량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던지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요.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지금 외인들이 하는 짓과 왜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주가를 움직이는 가장 큰 주체인 이 외인들, 외국인, 즉 큰 손들은요, 조용히 이 바닥권 있죠. 바닥권. 요 바닥권, 바닥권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개인들이 지쳐서 던지는 그 물량, 그 공포 매물을 싼값에 받아먹고 있는 거죠. 자, 공매도 추이를 보면요. 어, 지금 십일 점 삼, 다시 높아졌습니다. 높아지고 있죠? 이때랑 비교했을 때. 자, 하지만 주가는 오히려 어떻게 됐습니까? 일 점 육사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이상하죠? 자, 또한 우리 증권사들 좀 보게 되면요. 자, 어, 모건스탠리나 시티그룹, 뭐 골드만삭스 다 외국계 창구에 압도적인 순매수를 포착했습니다. 자, 공매도 물량을 쏟아내면서 주가를 일부러 흔들기, 이 개인들한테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서 투매를 유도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겁먹고 던진 그 물량 결국엔 다시 세력들의 호주머니로 들어가는 거예요. 주머니 꽉 차 들어갑니다. 단순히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가 아니에요. 확실한 재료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크래프톤 하면 뭐가 생각날까요? 자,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 아실까 모르겠네요. 저도 사실 이 배그 참 선풍적 이끄죠. 이 배그 안 해본 사람은 진짜 어, 이 한번 해보면 계속하는 게 배그입니다. 어, 그래서 이 어, 크래프톤의 과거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거는 크래프톤의 미래입니다. 자, 내년에 자, 내년 성장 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대형 신작 눈물을 마시는 새, 눈맘에, 일명 눈맘에입니다. 제가 이거 영상 봤는데 와, 장난 아니죠. 자, 이 대형 프로젝트는 단순히 게임을 넘어서 웹툰, 음, 웹툰 시장 어마어마하죠. 걷다가 드라마, 이런 미디어 프랜차이즈를 확장될 잠재력이 있어요. 이게 뭐다? 그러면 한류잖아요. 이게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크래프톤은 이미 인도 모바일 게임 시장의 압도적인 일 위고요. 거대한 인구 대국 시장에서 매출 볼륨은 앞으로도 계속 구조적, 어, 구조적인 성장을 만들어낼 거예요. 이렇게 확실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바닥권에서 이십만 원대 초중반에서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어, 그래서 어, 그들은 이미 이 뉴스가 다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다 호재거든요. 다 호재입니다, 여러분. 이게 탄탄한 재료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런 차트 흐름을 보면서 혹시 뭘 느꼈나요, 여러분? 어, 좀 느, 좀 느, 느낀 게 있, 있을까요? 차트를 보면서 뭔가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으세요? 자, 이게 바로요. 어, 차트 흐름을 보면 전형적인 이겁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겁니다. 자, N장 파동 조정 구간입니다. 어디? 바로 이 구간. 사람 내려갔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지금 조정 구간인 겁니다. 힘을 모으고 있는 거예요. 상승할 때 한 번에 오르는 주식은 없어요, 여러분. 이런 주식은 없습니다. 오르시고를 다시 쏘는 거죠. 지금은 그 쉬어가는 구간인 거예요.
눌림목 구간이다 이겁니다. 자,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무작정 존버하면 될까요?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 계실 때 절대 안 되죠. 자, 우리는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파동을 이용해서 남들이 삼 퍼센트 먹을 때 우리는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는 거예요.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고 이걸 다시 반복을 하잖아요. 다시 눌릴 때 잡는 이 파동 매매 반복해서 남들이 이십 퍼센트 먹을 때요, 우리는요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이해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예. 자, 그래서, 어, 우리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타이밍인데 어디가 진짜 바닥인지 어디서 팔아야 어깨 위에서 파는 건지 사실 이걸 잡아야 됩니다. 어, 근데, 어, 혼자서는 절대 알 수가 없어요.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저 김감독도 매번 긴장되는 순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중요한 진입 타이밍, 청산 타이밍 제가 직접 숟가락 들고, 숟가락 들고 우리 주주님 어떻게 입에다가 넣어드립니다. 넣어드려요. 넣어드릴 겁니다. 자, 뭘 넣, 넣어드리냐? 어, 저는 확률적 우위가 있는 그 구간만 노립니다. 이것만 노리, 노릴 거예요. 그 구간만 노릴 겁니다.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매매 결정 임계점 찾고요. 감정을 배제하고 기계처럼 매매를 합니다. 혼자 하면 도박이고요. 함께하면 투자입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 되어드릴 거예요. 제가 어, 이렇게 크래프톤 파동 매매 그 신호 받기 이 지금, 어, 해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 방법만 알, 알려드릴게요. 일단 자, 핸드폰 한번 꺼내보시고요. 자, 핸드폰 꺼내보세요. 자, 꺼내보시고요. 어, 육오팔삼에 삼일일둘로요. 여러분 주식 뭐, 다 문자 두 개. 그래. 딱 문자 두 개만 보내주세요. 어, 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요, 음, 어, 여러분 구독자님이라 제가 저장하고요. 저장하고 이 딱 두 글자 저, 저장하고요. 어, 세력이 다시 쓸어 담기 시작하는 결정적 임계 타이밍. 그럼 매매 결정 임계점 해가지고 주주님한테 세력이 목표로 하는 그 최종 청산가, 이 모든 것을 포함한 긴급 대응 전략 문자로 다이렉트 드립니다. 바로 드립니다. 주주님. 걱정하지 마시고요. 바로 드릴 테니까, 어, 지금 즉시 문자로 크래프톤, 꼭 크래프톤 문자 주세요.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이, 그 약속드린 대로 히든 세력 선물 자 받기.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의리 있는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아끼는 특급 선물 하나 드립니다. 이게요, 물론 이 바닥에서 물려, 바닥에서 무려 삼 년, 삼 년 넘게 맷집이 이루어졌고요. 이미 물량 장악 끝났습니다. 당장 다음 주에 폭등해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입니다. 뭐 욕심 부려서 뭐 천 퍼센트 폭등 그런 허황된 꿈은 안, 안 꾸고요. 안전하게 꽤 오래 높은 확률로 확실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 선물의 종목명과 대응 시나리오 받고 싶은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냐면 대응, 대응이랑 보내세요. 음, 대응이랑 보내주시면 제가 어, 아까 그 크래프톤이랑 같이 보내드리고요. 아, 근데 나는 대응은 괜찮아. 그냥 크래프톤만 받고 싶어. 그냥 그러면 크레 문자 두 개만 하시면 되세요. 다 받고 싶다 그러면 크레 하고 대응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지금 바로 기회예요, 여러분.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작입니다. 저 김감독과 함께 좀 웃으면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